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블루엠텍 가져왔고요. 음, 자, 블루엠텍이 어, 정말 바로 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뭐 공부방에서는 블루엠텍을 또, 자, 보세요. 블루엠텍 오늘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음, 단독 어, 기사로 어, 한 시 반에 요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전세계 풍기한 이 위고비 비만 주사제의 필수 소모품까지 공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안 사면 되겠어요? 음, 안 사면 되겠냐고. 자, 우리 블루엠텍은 미리 다 추천도 드리고, 어, 우리 뭐, 어, 방에서 다 추천을 드렸죠. 팔월부터 음, 디에스 무료 추천주 블루엠텍. 어, 자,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게 많은지, 어, 자, 이런, 이런 곳에서, 어, 이런 거 받을 곳이 있을지, 어, 생각해보세요. 블루엠텍을, 어, 지금 여기서부터 끌고 왔단 말이야. 이날도 바로 상한가 보내드렸죠. 자, 근데 오늘 저는요, 완벽하게 세력을 봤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세력이구나. 자, 세력이 실제로 가격을 터뜨리기 전에, 폭등을 시키기 전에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것을 오늘 내가 블루엠텍에서 봤어. 이거는 내일 날아갈 겁니다. 새로운 시세, 야, 여러분들 중에 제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세가 나올 자리입니다, 여기. 어. 자, 왜 시세가 나올 자리입니까? 자, 보세요. 여기까지 종가를 밀어 올렸어요. 그 다음 시세가 나올 자리지. 일봉상. 그럼 다시 여기서 시작해? 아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내가 설명을 드릴 거야. 자, 여러분 좋아요 눌러줘야겠죠. 이거 세력을 보는 방법이야. 음. 어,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이만 원 아래에서 세력이 모았어요. 어, 이거를 보고 내가, 어, 만 원부터 이만 원까지가 이 친구들이, 세력들이 평당 가격을 만들어냈구나. 이 구간에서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세력이 그냥, 그러니까 막 그냥 쳐 올린 거야. 먹을 만큼 물량 나면 다 먹고요. 받아, 받아내면서 또 먹고 그냥 쳐, 쳐버리고 쳐버리는 거야. 여기는 싸다 이거야. 이 친구들, 이 세력들도 의뢰를 받아요. 의뢰. 어, 의뢰를 받는데, 자, 뭐라고 의뢰를 받았겠어? 만 원에서 이만 원 아래로 너희들 모아라, 물량을. 그 다음에 작업해라. 어, 분명히 이걸 받는다고. 이런 가격대를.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정확하게 제가 보고 있는 세력 창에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일 분봉으로 좀 봐야 돼요. 이거, 이거 제가 장 마감까지 좀 관찰을 했어. 근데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세력이 물량을 모았던 지점은 다 여기야. 팡, 팡. 내 밑으로 내려오면 다 먹어버려. 밑으로 내려오면 다 먹어버리고, 어, 여기도 막판에 먹고 마지막이니까 일 분, 이 분 동안 종가를 올려낸 거예요. 이런 거지. 이만 원 아래에서는 저기 세력한테 모으는 걸 쓰는 거고, 그렇게 해갖고 주가 이 종목을 모아서 이걸 품절을 시켜야죠. 그래야지 물량이 많이 없어야지 내리꽂질 않지. 이런 데서 내리꽂는 거 다, 어, 여기 매물이야 이거. 어, 여기 세력이 올렸지만 여기서 가담한 개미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기사가 이때 나왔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가담한 개미들이나 여기 이제 매매하던 사람들이나 던져내야지. 그리고 기간 조정, 어, 주는 거지. 하루 안 해도. 그런 다음에 여기 너희들 본전이네 팔어. 수익 안 줄 거야 팔어. 수익 안 줄 거라니까 팔어. 어, 그래놓고 이만 원 정도까지 주가 내리면 팍 세력이 수급으로 먹어버렸어. 어, 명확하게 봤습니다. 제가 뭐 천 개, 천오백 개, 이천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오는 물량이 순식간 다발적으로 이렇게 순간 다발적으로 계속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막판 일 분 동안에는 호가를 올립니다. 어디까지? 전 고점까지. 여기까지 올려냈어요. 그럼 그 다음은 뭐야? 명확하게 시세를 낼 자리가 나와요. 어, 이렇게 시세가 나요. 실제로 여기까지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여기 매물을 다 먹은 날이야 오늘. 그러니까 여기 시세가 날 수 있다고. 자, 여기까지 다 먹었으니까 그 다음 시세를 내야죠. 그러면은 이럴 때 주봉을 봐야 돼. 낼 수 있을 것인가? 명확하게 낼 수 있습니다. 어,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삼만 원에 라인 하나를 그어야 되거든. 어, 자, 이렇게 볼게요. 어, 삼만 원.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만 원까지 이렇게 해서 모은 거야. 어, 그리고 이거를 삼만 원에 이 라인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아주 강력하게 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와. 이, 이 거래량 어떡할 거야? 해소가 지금 주가를 올리는데 이거를 지금 물량을 먹은 거밖에 더 돼요. 물량을 이만큼 먹어냈잖아. 근데 재료가 너무 좋다고. 어, 블루엠텍 재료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자, 위고비, 저, 위고비의 어, 필수 소모품까지 공급을 한다잖아. 이게 얼마나 좋은 재료입니까? 이 정도 재료 붙었으면 상한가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어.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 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일선을 이렇게 타고 가면서 그동안은 오일선 아래에서 강하게 쳐올리면서 먹어. 어, 또 쳐올리면서 먹어. 그 다음에 오일선까지 지지하고 이렇게까지 내려와. 지지하고 안 내려오네. 어. 그러다가 여기 지금 주봉상도 매물을 싹 정리할 때야. 그 다음 시세가 주봉이 이렇게 쓸 거지.
이거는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자, 바로 내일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은 내가 이걸 보고 추천을 드렸죠. 이만 원 아래에서. 음, 이만 원 아래에서 추천을 드렸지. 바로 내일일 것 같아. 이건 마지막에 행, 이게 행동이 보통은 여기서 떨어져요. 주가가. 주가라는 게 어느 선까지 딱 먹고 나면 매물이 나오는데 사실은 여기서 지금 받치더라. 더 이상 사실은 매물을 계속 만들어내지 않고 이제는 투심을 돌려내겠다는 거야. 이게. 어, 받쳐내는 게. 그러더니 이만 원에서 밑으로 가기만 하면서 쏴서 다시 이만 원까지 계속 만들더라고. 이거를 지금 거의 한 시간 내내 했어. 한 시간 내내. 이 짓을. 그러니까 이제 내 눈에는 띄었죠, 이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어, 저, 지금은 사실 모르겠어요. 장 끝나고 나서 지금 이십구 분이거든? 종가가 어, 어떻게 마감할지 몰라. 지금 이만 육백오십 원인데 지금 일 분 안에 이 가격이 바뀔 거예요. 육백오십 원이 아니라 지금 이만 천 원 넘어갔거든요. 어, 동시호가로 이만 천 원에 지금 물량들이 걸리고 있어요. 이게 막판에는 어떻게 해서든 물량을 써가지고 위로 먹는 게 좋아. 왜냐하면 이 종가가 내일 시작 가격이기 때문에 만약 내일 상한가를 보낼 거라면 실제로 오늘 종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일의 수익도 훨씬 큰 거죠. 지금 십일 퍼센트인데 지금, 어, 영상을 찍는 도중에 바뀌는 퍼센트가 나오면서 여기 딱 점 나올 거예요. 짱 이렇게 지금 십사 퍼센트까지 갔어. 이만 천백 원, 이만 천백 원 봐봐. 지금 순식간에 나왔죠. 어, 그러니까 장 막판에 제가 찍어, 찍어드리고 있는 거야. 지금 나왔잖아. 어떻게라도 조금 더 올려야지 상한가를 쳐내, 그러니까 내일도 만약 내일 삼십 퍼센트를 먹을 거라면 이만 원에서 치는 게 낫겠습니까? 이만 오백 원에 치는 게 낫겠습니까? 이만 천 원에 치는 게 낫겠습니까? 생각을 해봐. 당연하죠. 자, 오늘 종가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자, 보세요. 이만 원에 곱하기 일 점 삼 하는 게 낫겠어? 이만 육천 원으로 마감하는 게 낫겠습니까? 이만 천 원에 어, 이만 칠천삼백 원으로 마감하는 게 낫겠습니까? 음, 이게 지금 천삼백 원 차이인데 천삼백 원이라도 물량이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몇만 주죠? 백만, 육십, 육, 천만 주, 육백만 주 유통비율이니까 한 백만 주 정도 매집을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다가 백만 원 곱해버리면 벌써 이것만 하더라도 십삼억의 차익인데, 이 마지막에 했던 하나의 행동이 십삼억의 차익을 만들어낸다고요. 내일 하루만 해도. 어, 세력이 이렇게 합니다. 근데 세력이 마지막에 오늘 하는 게 내 눈에 띄어버렸어. 어, 실제로 이거를, 어, 언제 추천을 드렸더라? 음, 만 구천구백 원에 제가 추천을 드렸다고. 만 구천구백 원. 아마 이쯤, 이쯤 드렸을 거야. 어.
자, 결국은 이렇게 되잖아. 아, 이게 세력이 하는 행, 행위예요, 행위. 이런 거 나, 내 눈에 걸리면 사실은 어, 이거 들어가지. 어, 안 들어갈 수가 없죠, 여러분들. 자, 주봉, 월봉. 월봉은 뭐 이제 뭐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지만 주봉이 이제부터 랠리의 시작이 나오는 주봉이고 이만 원 아래에서 이 친구들이 만 원부터 모았어요. 그럼 제가 그러죠. 만 원부터 이만 원까지 모았다면 사만 원까지 보낸다. 어, 세력이 보통 그래요. 이 예를 들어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모으잖아? 그러면 이십만 원까지 직행시켜요. 여기까지 두 배, 두 배의 간격 안에서 모으면 이십만 원까지 간다. 이거 내가 유한양행에서 해줬죠. 어, 최소한 이거는 세력이 하는, 어, 보통 요 정도는 해요. 그러니까 이놈도 이만 원에 지금 마감을 시켰지만 이거를 뚫고 지금 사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데 내일 하루 만에 정말 내가 볼 때는 뭐 하나 큰 거 나올 것 같고. 자, 왜 그러냐면 블루엠텍이 이제 그럼 결국에는 비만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움직이겠죠. 어? 자, 그러면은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디브이, 어, 이런 것들, 어, 이제 움직일 수 있겠고, 어, 또 뭐 있죠? 비만 치료제 관련주, 어, 몇 개 있는데 펩트론 볼까 오랜만에. 아, 펩트론 많이 떨어졌다. 이 모든 게 기회 아닐까요? 펩트론도 어, 이쪽까지 왔으면 이 상승, 이, 이 랠리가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여기를 이 안에서 탁 여기 봐봐. 이거부터 사실 여기 봐봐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지금 먹었잖아. 이렇게 이 시세를 여기까지 탁 먹었잖아요. 이거 의도적으로 여기 여기까지 딱 해놓고 종가 마감시켰잖아요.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 위에 시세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에 어떻게 갔어? 계속 갔죠. 오일선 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계속 갔단 말이야. 블루엠텍도 지금 그렇잖아요. 여기까지 딱 왔잖아. 어, 딱 먹고 끝냈잖아. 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종가, 내, 그냥, 왜냐면 종가를 너무 높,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높여버렸어, 막판에. 어, 이렇게, 이렇게 해버렸어요. 어. 어, 우리는 이거 지금 수익 중이죠? 어, 우리 두식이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면 어차피 이렇다고 생각해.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은 어, 어차피 내가 이런 거 찍어줘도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수익을 뭐 낼 수 있을까요? 어, 주식 이렇게, 이렇게 주식 올라가는 걸 몇 개 받아갖고 수익 낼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어. 어, 어차피 우리는 수익 계속 나니까 상관없고. 어, 자, 어, 블루엠텍 같은 경우 이제 당장 이런 식의 차트를 만들고 재료가 오늘, 어, 재료가 정말 좋은 게 나왔잖아. 이런 것들은 어, 지금 한번 팡 뛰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일단 줬으니까 내일은 아마 이래, 이래요. 봉이 여기 이만한 거에서 이만한 거, 그 다음 이만한 거, 이거 더 긴 거로 가. 어, 어, 이만, 이렇게 돼, 이렇게. 봉이. 이런 게 나올 거야, 이런 게. 어, 지금 봐봐. 이거 그대로 내가 색깔 한 거잖아요. 이만한 게 나온다니까. 실제로 가능한 수치 여기다 이렇게. 어, 봐봐. 자, 그런 그 마무리 그림까지 딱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면 하나하나가 기회가 되는데, 음. 근데 이게 여러분들 중에 그런 거 있어. 하, 두식님, 나는 정말 두식님이 좋다고 한 현대 일렉트릭, 어, 요런 거. 와, 요런 거 정말 많이 샀는데 안 가요. 아, 두식님이 우리 바이오 좋다 그러는데 안 가요. 어, 두식님은 갑자기 블루엠텍을 가져오시고 이런 분들이 있어. 주식이 그래요. 매일마다 달라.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이 저기 몰빵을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끝까지 먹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다른 거 보지 마요. 음, 내가 그렇게 할 거면 하고 아니면은 애초에 분산 투자를 잘 하셔야지. 그렇겠죠? 어, 우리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야. 잘 갔죠? 어제는 재밌었어. 오늘도 재밌을 뻔했어. 근데 봐봐요. 계속 가는 게 있나? 계속 가는 게 없다고. 유한양행도 이십만 원까지 갈 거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계속 재미를 보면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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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 않는다고. 이게 실제로 지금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어, 그 구간을 견뎌야 되는 거예요. 이 위로 가면. 근데 여기 지금 이제 오일선 올라오니까 지금 올라올 때까지 하루에서 이틀 조정에 어, 요런 것도 있고 아니면 조금씩 올려치면서 가도 돼. 그러면 이제 나중에 오일선 올라올 때 지금 오일선은 어떻게 형성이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잖아. 그러니까 오일선이 한 요 정도 지금 와 있는 거예요. 근데 내일이 되면 이 하나가 사라지고 여기서 하나가 뜨겠지. 그럼 오일선 이렇게 올라온다고. 삼 대 이 비중이잖아. 그리고 그 다음날 만약에 하나가 또 딱 뜬다. 그럼 오일선 여기까지 올라와. 그럼 여기 찍고 또, 또 가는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지. 어, 블루엠텍도 마찬가지요. 어. 자, 이런 것들 보시면, 자, 어, 이 지금 이 급등이 나오잖아. 급등이 이렇게 나오면 결국은 이게 지금 한 번 더 갔어. 재밌었어. 매집이니까 이거 할 수 있어. 음. 근데, 근데 여기서 쏘지 않잖아. 어. 이 시간 기다리잖아. 뭔 시간? 위고비가 들어오는 시간, 재료 나올 시간. 여기서 이렇게 물량 받고, 물량 계속 받다가 갭 띄우고 한번 크게 받고, 어, 이 아래로 내려서 내가 한 번씩 종목 굴린다 그랬어요. 딱 이동평균선 두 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굴린다고. 근데 이거 회복하면서 다시, 어, 뭐예요 이거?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꿔놓고 거래량이 실려버렸어.
그러면서 뒷, 여기 울선 딛고 올리면서 매물 소화하면서 거래량 또 이 정도 실어줬어. 그러면서 제로 터졌어. 매물 다 정리했어. 일봉, 일봉 패턴 나와. 주봉 패턴 나와. 이거는 먹어야지. 뭐 안 먹을 거야? 먹어! 먹으라고! 알았죠, 여러분들? 어? 자, 바로 내일 폭등할 수 있어. 어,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